어저께 피렌체에 도착했는데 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또 하루 쉬고 또 피렌체 오늘 바싹 투어하고 예정입니다. 투어라고 할 것도 없고 미켈란젤로 광장 갔다가 그리고 또 티본 스테이크, 또 일 인 티본 스테이크 파는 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 인, 일 인분만 파는 티본 스테이크 먹고 그리고 저기 어디야, 라스페치아로 넘어갑니다. 이게 하루하루 쉬니까 찍을 날이 별로 없다. 약국에서 이거 사는데 캔디처럼 또 이게 빨아먹는 거거든요, 사탕처럼. 근데 그, <laughs> 그런 건지도 모르고 어저께 <laughs> 청포도 할 만한 거를 그냥 알약처럼 삼켜버렸어. 저는 피렌체를 담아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역광이라 좀 아쉽긴 하지만 잘 담아줄 거라 믿어. 찍은 걸 보니까 카메라가 너무 많이 흔들리더라고요. 갖고 완전 지금 손 수직으로 고정하고 있어. 이쪽이 피렌체 대성당. 역시 이름에 맞게 큽니다. <laughs> 내가 할 수 있는 설명이 이게 최선이에요. 대성당이라서 엄청 커요. 오전 시간인데도 사람이 엄청 많고, 이 가이드 투어를 여기서 이제 모여가지고 설명을 한다? 유명한 건물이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나만 모르는 유명한 건물. 그리고 여기가 레플, 레플리카? 광장? 이름 뭐였더라? 레플리카가 아니라 레푸블리카, 레푸블리카 광장. 여기 또 유명하더라고요. <clears throat> 또 유명한 게 이 밤에 오면 이 회전목마에서 사진을 많이 찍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가는 미켈라 광장도 <clears throat> 밤에가 이쁘다 그랬는데 이것도 그렇고 다 거꾸로 오고 있어. 일단 이탈리아 말이 좀 뭐라 해야지? 다채롭다 해야 되나? 색감이? 이 커스터드 크림 색깔도 있고 이 잿, 잿빛 나는 색깔도 있고 엄청 많아요. 네, 여기도 이제 <clears throat> 많은 의미를 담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네.
사실 찾아보기 귀찮은. 어쨌든 피렌체가 생각보다 이렇게 걸어다니면서 보면은 이 동선도 되게 짧아서 좋고, 미켈란젤로 광장까지는 그래도 그 좀 걸리긴 한데 다 뭉쳐져 있어서 한 십 분 내로 갈 수 있어요. 아, 진짜 너무 멋지다. 어떻게 이런, 와, 사진 한번 찍어야겠다. 여기가 베키오 다리입니다. <clears throat> 와, 내가 여기 샀으면 저거 하나 샀다. 출근하시는 건가? 여기 분들은 저걸 타고 출근하시나? 이 물과의 조합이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베네치아도 그렇고 이거 타는 사람 엄청 많아요 여기. 다닐 때 계속 에어팟 끼고 다니거든요. 처음에는 <clears throat> 노래 들으면서 여유롭게 걸으려 했는데 노래 대신에 이제 이 구글맵을 키면은 얘가 음성 안내 해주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이, 이 음성 안내가 진짜 좀 정확해요. 그래서 따로 목적지 눌러놓고 이것만 껴놓고 다니면은 얘가 어디서 좌회전해라 우회전해라 이걸 딱 정확하게 알려주더라고요. 정말 뭐 내가 막 회전근에 타고 있지 않는 이상 얘가 방향을 잘 잡아요. 한 손은 좀 자유롭게 다니고 한 손은 이거 들고, 그리고 지도는 이 귀로 듣고, 구글맵 쓸 때 이 에어팟 쓰면은 되게 편리하다, 이 말이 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아까 그 보여준 약 먹으니까 그게 아마 여섯 시간마다 하나씩 먹으라는데 저는 한 세 시간마다 하나씩 먹고 있는데 <clears throat> 막 엄청 효과가 좋다기보다는 더 안 좋아지는 거 막아주는 것 같아요, 얘가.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동그란 캔디를 준다. 그리고 또 하나의 꿀팁은 <clears throat> 목적지에 거의 다 왔는데 얘가 길이 헷갈린다. 그럼 이렇게 저 제 앞에처럼 이렇게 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분들 따라가면 백 퍼센트 그곳을 가는 거예요. 저랑 목적지가 같은 곳을. 딱 봐도 관광객이, <clears throat> 딱 봐도 관광객 패션이니까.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는 구글 지도를 끄고 이분들 따라가면 됩니다. 제 몸 상태가 좀 안 좋긴 한데 저는 오히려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건강할 때보다 지금이 좀 더 여유로워. 아프니까 좀 천천히 다니려고 하는 그런 게 생겨가지고 이 여행 자체가 좀 더 여유로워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게 아 여행 좀 여유롭게 다니라고 일부러 이런 아픔을 주셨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clears throat> 아, 여기 완전 이탈리아의 남산. 가는 길도 비슷해요. 이렇게 남산이야, 남산. 이 돈가스 집만 있으면 딱 남산이야. 저분들 따라가고 있는데 아마 맞는지 한번 잘 볼게요. 백 퍼센트야 이건. 여기 아니면 갈 데가 없거든. 아, 맞긴 한데 왜 돌아가지? 아, 반대로 가야겠다. 저분들 지도 안 키우고 가는 거 보니까 좀 걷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인 것 같아요. 저는 좀 지름길로 갈게요. 이거 아닌가? 남의 집인 것 같은데. 아, 여기 이렇게 또 커피 마시라고 깔아놨어요. <clears throat> 이 정도면은 아메리카노 팔천 원? 피자 만 원? 이거 만 원. 나쁘지 않은데? 되게 멋있는 나무가 있어. 나무 멋있어가지고 누우려고 그랬는데 나무가 각질 같은 게 떨어져요, 의자에. 드디어 도착. 꼭대기. 완전 멋있어. 그렇게 큰 도시가 아닌 것 같아요, 여기는. 되게 한눈에 다 보여요, 여기 올라오면. 여기가 미켈란젤로 광장 도착했습니다. 와, 너무 잘 보인다. 이 야경이 그렇게 이쁘대요. 아, 돈 넓을 수 있네. 아, 그냥 안 보이나? 광장에서 또 유명한 청동 다비드상. 아, 나도 여기서 누구한테 찍어달라고 싶다. Thank you, grazie. 그리고 아까 저쪽 다리가 제가 건너온 다리. 그리고 이 돔 형식으로 되어 있는 게 두오모 성당. 방금 옆에 한국인 가이드가 말하는 거 들었어. 그 배가 너무 고파. 빨리 티본 스테이크 먹어야겠어. 일단 내려갑니다, 저는. 더 볼 거 없죠, 여기?
또 나중에 또 어? 이탈리아를 다시 오네 만에 할 일 없도록 내려오면서 정원 관리하시는 아저씨가 계시는 거예요. 계속 물 주는 거예요 있길래 봤거든요. 근데 아저씨가 여기 화분 있죠. <laughs> 물 이렇게 수영장을 만들어놨어. 꽃밭에. 원래 이 정도 이렇게 흙이 있고 빈 공간이 있는데 아저씨 여기 그냥 <laughs> 아아를 만들어놨어요. 아아를. 이 더운 날에 물 주기 귀찮으신가 봐. 화분을 아아를 만들어놨어. 아아. <laughs> 그래서 너무 웃겨서 찍어봤어요. 사람이 엄청 많아졌다 갑자기. 여기가 티본 스테이크 일 인분도 파는 맛집입니다. 아직 문 안 열었다고 오 분 뒤에 오래요. 자, 고기가 먹고 싶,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 나라 사람들은 단백질 안 먹나 봐.
Buongiorno. Hello.
Hello, uh, T-bone steak?
T-bone steak, ok.
Yeah, okay. Spaghetti? Ragu?
Spaghetti ragu, ok.
Yeah. Medium rare?
Ok.
네, 이게 오백 그램짜리 티본 스테이크. 라구 파스타.
Early, nine fifteen. Oh, they did have carbonara.
간단하게 맛 설명을 하면은 이 라구 파스타는 음, 집에서 아빠가 만들어준 맛? 어, 파는 것 같은 맛이 아니에요. 뭔가 집에서 만든 맛 같아요, 진짜. 특별한 건 없고 그냥 맛있어요. 그리고 식전빵은 네, 그냥 냅두고, 그리고 이제 이 옆에 이 감자 있죠. 감자는 <clears throat> 겉에는 그 휴게소에서 파는 감자 식감인데 안에가 완전 달라. 안에가 완전 미끌미끌 약간 쫀득쫀득한 맛? 약간 뇨끼 먹는 느낌. 네, 쫀득쫀득해요, 안에가. 신기하게.
그리고 이 티본 스테이크는 어, 맛있어요. 그래서 일단 이 감자도 겉에는 이렇게 구운 감자인데 안에는 뇨끼처럼 되게 말랑말랑 미끌미끌 해가지고 되게 맛있어요. 네, 이것도 집에서, 집에서 만든 맛. 맛있어요. 아는 강아지 있으면 이거 주면 좋은데 감자가 너무 맛있어요.